두 집합 A, B에 대하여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A 합집합 X가 A가 됩니다. 자, A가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예를 들어서 X가 있는데 합집합한 게 이 A가 돼야 돼요. 그럼 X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돼야 되고요. 만약에 이 바깥쪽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 부분 때문에 합집합을 해주면 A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X는 요 A에 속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B 교집합 X가 B. 자, 두 개의 공통된 부분이 B다. 그럼 이 B가 더 작아야 됩니다. 이렇게 B가 있으면 X가 더 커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X와 B의 공통된 부분이 B가 됩니다. 결국은요, 같이 한번 써보면 X가 있을 때 이 B는 X에 포함되어야 되고 또 X는 또 A에 포함되는, 자, 이런 관계를 만족하면 됩니다. 집합 B의 개수니까요. 네, X의 개수니까요. 자, X가 자, B를 포함해야 되니까 이 일, 이는 꼭 포함해야 돼요. X 집합은 일과 이는 꼭 포함해야 되고, 그 다음에 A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되니까 자, 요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일, 이를 꼭 포함하는 거, 일, 이를 꼭 포함하는 거. 즉 나머지 원소가 삼, 사, 오니까 삼, 사, 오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만큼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이의 세제곱, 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